안녕하세요. 금융권 three-tier 아키텍처에서 Redis를 활용한 고트래픽 대응 방안에 대해 발표를 시작할 위메이킷의 서민지입니다. 먼저 은행 시스템의 기본 구조인 three-tier 아키텍처와 병목 현상 사례를 설명하고 메일 이자받기 기능을 중심으로 트래픽 시뮬레이션과 성능 테스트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후 Redis caching 전략을 통한 병목 완화 방안을 분석하고 결론과 기술 insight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은행 시스템은 일반적으로 three-tier 아키텍처를 따릅니다. three-tier 구조는 다음과 같이 세 계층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계층은 계좌 조회처럼 사용자의 요청이 이루어지는 화면입니다. 어플리케이션 계층은 요청을 받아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는 미들웨어 역할을 합니다. 데이터베이스 계층은 고객 정보와 거래 기록 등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합니다. 이러한 계층 구조는 역할이 분리되어 있어 보안성, 유지보수성, 확장성 측면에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 계층에서 병목이 발생할 경우 전체 서비스의 지연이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실제 금융권에서 발생한 트래픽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신한카드와 국민카드 앱, 케이비국민은행, 아이엠뱅크 등 주요 금융, 금융 서비스에서 트래픽 집중으로 인한 장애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며 사용자 불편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현상의 주요 원인으로 핀테크의 급속한 발전과 디지털 금융 환경의 고도화를 주목했습니다. 이제 은행 앱은 단순한 조회, 이체를 넘어 개인화된 금융 서비스와 다양한 부가 기능까지 제공하게 되었고, 그만큼 트래픽 부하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트래픽 관리 자체가 서비스 경쟁력이 된 상황에서 성능 검토 없이 기능만 빠르게 추가할 경우 오히려 서비스 불안정과 사용자 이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저희는 어떤 상황에서 병목이 발생하고 또 이를 개발자의 관점에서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실제 은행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three-tier 아키텍처 기반 구조에 매일 이자받기 기능을 도입하고 대량 요청이 몰리는 상황을 시뮬레이션하고 병목 구간과 해결 방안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구현한 매일 이자받기 기능은 사용자가 이자를 하루 단위로 수정할, 수령할 수 있도록 설계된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three-tier 아키텍처 기반으로 이 기능을 실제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프레젠테이션 계층에서는 React를 활용해 사용자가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였고, 어플리케이션 계층은 Spring Boot로 비즈니스 로직을 처리하며 Axios를 활용해 에이피아이 통신을 수행합니다. 또 데이터베이스 계층은 실제 금융 환경과 유사하게 Oracle 디비를 사용해 고객 정보와 거래 내역 등을 저장합니다. 이제 실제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계좌 내역을 확인할 수 있고 계좌를 클릭하면 상세 거래 내역과 오늘 받을 수 있는 이자 내역이 표시됩니다. 사용자가 지금 받기 버튼을 누르면 이자가 즉시 지급되고 다음날 다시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메일 이자 받기 기능은 하나의 이자 지급 요청에 대해 이자 조회, 이자 지급, 변경 내용 조회 이렇게 총 세 개의 에이피아이 호출이 발생합니다. 이 과정에서 데이터베이스에는 많은 조회와 업데이트 요청이 집중되며 실제 서비스에는 세금 계산 등 더 복잡한 비즈니스 로직까지 더해져 부하는 더욱 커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three-tier 아키텍처의 어플리케이션 계층과 데이터베이스 계층에 높은 부하가 발생하여 이는 서비스 지연이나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바로 Redis에 집중했습니다. Redis는 in-memory 기반 고성능 데이터 저장소로 메모리는 디스크 대비 씨피유와 가까운 계층에 위치하고 있어 월등한 아이오 성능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get, set과 같은 기본 연산은 초당 십만 건 이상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 key value 구조로 value에는 리스트, set, sorted set, hash 등과 같은 다양한 어, 자료형을 지원하여 개발의 편의성도 높습니다. 그리고 single thread 방식으로 동작하여 동시성 문제도 최소화했습니다. 일반적으로 Redis는 휘발성 캐시처럼 보이지만 알디비와 에이오에프를 통한 영속성 지원도 가능합니다. 또한 티티엘을 통해 캐시 데이터의 유효 시간을 설정해 자동 만료시킴으로써 데이터 최신성 유지에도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Redis는 속도, 정합성, 안정성을 모두 갖춘 구조로 저희는 병목 완화를 위해서 이를 활용했습니다. 이제 Redis caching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읽기 전략입니다. Look aside 방식은 애플리케이션이 먼저 캐시를 조회하고 없으면 디비에서 가져와서 저장한 후 응답합니다. 이 방식은 캐시 장애가 발생했을 시 디비를 직접 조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첫 요청 시 디비 부하가 발생할 수 있고 정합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Read through 방식 같은 경우에는 캐, 요청이 캐시로 전달되고 캐시에 없을 시 캐시가 직접 디비를 조회해서 가져옵니다. 캐시가 항상 최신 데이터를 유지하므로 정합성에 유리하지만 캐시 장애 시 전체 서비스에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쓰기 전략입니다. Write around 방식은 데이터를 캐시에 저장하지 않고 디비에만 기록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불필요한 캐시 업데이트를 감소할 수 있지만 캐시 미, hit miss가 발생할 경우 읽기 성능의 일시적 저하가 우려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write back 방식입니다. 캐시에 먼저 저장하고 일정 주기 후 디비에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쓰기 횟수를 줄여 성능 향상이 되었지만 캐시 장애 시 데이터 유실 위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write through 방식입니다. 항상 캐시를 먼저, 캐시에 먼저 데이터를 저장하고 디비에도 반영하는 방식입니다. 데이터 정확성은 보장되지만 쓰기 작업이 두 번 일어나기 때문에 쓰기 성능 저하 우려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Redis를 어떻게 적용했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자 조회 기능은 계좌 상세 페이지에 진입할 때마다 호출되며 디비를 반복 조회하는 구조였습니다. 따라서 조회 결과를 Redis에 caching하여 디비 부하를 줄이고 다음과 같이 응답, 응답 속도가 개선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추가로 Redis 씨엘아이 모니터와 info 명령어로 캐시 동작을 검증했고 Prometheus 기반 모니터링으로 성능 개선 효과를 시각화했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선택한 caching 전략의 구조와 구현 방식에 대해 팀원인 영준님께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선택한 Redis caching 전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읽기 전략은 cache aside 패턴을 선택했습니다. 이에는 세 가지 핵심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즈니스 로직 제어권입니다. 오늘 이자를 이미 수령했는지와 같은 복잡한 조건부 로직을 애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직접 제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애 격리입니다. Redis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데이터베이스를 통한 서비스의 연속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연한 caching 정책입니다. 티티엘이나 캐시 키 전략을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맞게 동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Read-through 패턴은 단순 조회에는 적합하지만 비즈니스 조건이 복잡한 금융 서비스에는 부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으로 쓰기 전략입니다. 저희는 write through 패턴을 선택했습니다. 이 방식은 디비 저장과 동시에 캐시도 갱신하기 때문에 정합성이 중요한 금융 시스템에 효과적입니다. 저희는 쓰기 전략 안에서 캐시 일관성 유지 방식을 두 가지로 구현해서 비교했습니다. 첫 번째로 cache update 방식은 디비 갱신 직후 Redis에 계산된 이자값, 즉 영을 즉시 갱신하는 방식입니다. 일관된 캐시 히트율을 유지해서 최적화된 응답 성능을 보여준다는 장점이 있으나 동시성 제어를 위한 분산lock이 필수이고 구현 복잡도가 높습니다.
두 번째로 cache evict 방식은 이자 수령이 완료되면 해당 캐시 키를 즉시 삭제하는 방식입니다. 구현이 간단하고 데이터의 정합성이 보장되며 race condition의 위험이 없다는 장점이 있으나 삭제 후 첫 조회 시 디비 부하가 발생하고 일시적인 응답 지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실제로 이 두 방식을 모두 구현하여 성능과 안정성을 정량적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캐시 업데이트 전략의 구체적인 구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ache put annotation은 구현이 간단하지만 티티엘을 동적으로 설정하기 어렵고 분산 lock과 통합 제어가 불가능하며 조건부 caching logic 구현에 제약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Redis template을 사용했습니다. 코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분산 lock을 획득합니다. 어, set if absent method를 사용하여 set 엔엑스와 티티엘을 원자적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Lock 획득에 실패하면 동시 접근을 차단합니다. 그 다음 비즈니스 logic을 실행하고 자정까지 남은 시간을 계산하여 티티엘로 설정합니다. 자정마다 캐시가 만료되므로 매일 정확한 이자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캐시를 갱신하고 finally 블록에서 반드시 분산 lock을 해제합니다. 따라서 TTL 제어, 분산 lock, 조건부 caching 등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분산 lock이 필요할까요? 실제 운영 환경에서 발생 가능한 시나리오를 보겠습니다. 동일 사용자가 모바일과 웹 브라우저에서 동일 계좌에 대해 동시에 이자 수령 버튼을 클릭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분산 lock이 없는 경우 두 요청 모두 get exist today interest method에서 미수령 상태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 결과 동일한 이자가 두 번 지급되어 예를 들면 오백 원씩 두 번 총 천 원이 중복 지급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저희는 이를 방지하기 위해 분산 lock을 구현했습니다. Redis의 set if absent, absent method로 계좌별 lock을 획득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요청이 lock 획득에 성공하면 정상적으로 이자 지급을 처리하고 두 번째 요청은 lock 획득에 실패하여 즉시 null을 반환받아 요청이 차단됩니다. 이를 통해 계좌별 분산 lock으로 순차 처리를 보장하고 lock 획득 실패 시 즉시 요청을 차단하여 중복을 방지합니다. 일반적인 DB transaction 완료 시간을 고려하여 lock timeout은 오 초로 설정했습니다. 이렇게 TTL 자동 만료로 deadlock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잠시 시연 영상 보시겠습니다. 먼저 Redis CLI 모니터를 띄워 키 생성, 조회, 삭제 등의 발생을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현재 Redis 캐시를 조회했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확인됩니다. 이제 계좌 상세 페이지를 클릭하면 해당 계좌에 대해 캐시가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et 명령어로 해당 캐시를 조회할 수도 있고 티티엘도 확인 가능합니다.
이자 지금 받기 버튼을 클릭하면 먼저 분산락 키의 생성과 삭제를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이자도 영으로 업데이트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dis 씨엘아이 info로 메모리 사용량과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cache evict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삭제 후 재생성 패턴입니다. 먼저 디비에 이자 지급을 저장함과 동시에 evict cached interest method를 호출하여 캐시 키를 명시적으로 삭제합니다. 다음 조회 시에는 디비에서 최신 데이터를 로딩한 후 어, 수령 완료 상태로 캐시를 자동 재생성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동시성의 문제가 원천적으로 차단됩니다. 둘째, 추가적인 lock 메커니즘이 불필요하여 구현이 단순합니다. 셋째, 캐시 장애 시에도 디비를 통한 서비스의 연속성이 보장됩니다. 이처럼 Redis template의 delete method로 디비와 캐시의 정합성을 보장하며 간결하게 캐시를 무효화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observability의 원칙에 따라 종합적인 성능 측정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아키텍처를 보시면 먼저 케이식스가 있습니다. 이는 JavaScript 기반 부하 테스트 도구로 실제 사용자 트래픽을 시뮬레이션합니다. Spring Boot Actuator는 제이브이엠 상태나 connection pool, 응답 시간 등을 외부에 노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Prometheus는 이러한 지표들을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저장하는 시계열 데이터베이스입니다. 마지막으로 Grafana는 Prometheus에 저장된 데이터를 가져와서 실시간 대시보드로 시각화해주는 도구입니다. 시간 관계상 짧게 설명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해당 프로젝트의 GitHub 피알을 통해 자세, 자세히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측정한 핵심 지표들을 말씀드리면 처리량은 초당 요청 수와 총 처리 요청 수를 측정했고 평균 응답 시간 분포, 에러율을 확인했습니다. Redis 적용 전 baseline 테스트 결과를 보시면 동시 사용자 백 명, 십 분간 지속한 테스트에서 총 이만 삼천칠백십오 건을 처리했고 평균 처리량은 삼십구 점 영 request per sec로 상당한 응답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이 결과는 caching을 통한 최적화의 필요성을 명확히 보여주는 근거가 되었습니다.
Redis를 적용한 후에도 앞선 환경과 동일하게 성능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핵심 성능 지표를 보시면 정말 놀라운 응답 속도 향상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Redis 적용 전에는 총 이만 삼천칠백십오 건을 처리하여 평균 삼십구 점 영 request per sec였습니다. Cache update 전략은 오만 구천일 건을 처리하여 평균 구십구 점 이 request per sec로 무려 백오십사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보였습니다. Cache evict 전략은 오만 구천이백오십사 건을 처리하며 평균 구십육 점 칠 request per sec로 백사십팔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달성했습니다. 모든 시나리오에서 에러율은 영 퍼센트를 유지하며 성능 향상과 동시에 안정성도 완벽하게 확보했습니다. 두 전략을 비교해보면 cache update 전략은 구십구 점 이 request per sec로 최고 성능을 보이고 일관된 히트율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분산 lock이나 TTL 계산 등 구현이 복잡하고 동시성의 위험이 있습니다. Cache evict 전략은 데이터의 정합성을 보장하고 구현이 간결하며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성능 차이는 이 점 오 request per sec, 즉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미미합니다. 저희는 객관적인 의사결정을 위해 매트릭스를 만들어 평가했습니다. 데이터 정합성에 삼십오 퍼센트의 가중치를 부여했을 때 cache evict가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받았습니다. 성능의 이십오 퍼센트 가중치에서는 cache update가 십 점, cache evict가 구 점 오 점이었습니다. 구현 복잡도 이십 퍼센트와 유지보수성 이십 퍼센트에서는 모두 cache evict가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최종 결론은 이렇습니다. 금융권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이터의 정합성과 신뢰성입니다. 미미한 성능 차이 이 점 오 퍼센트보다는 완벽한 데이터 일관성을 제공하는 cache evict 전략이 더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 팀의 역할 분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분업 덕분에 다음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모든 팀원이 동일한 workload를 가져갔습니다. 둘째, 기술 stack의 다양성을 확보했습니다. 모든 팀원이 frontend, backend, caching, 모니터링을 골고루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commit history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객관적인 의사결정이 가능했습니다. 각각 다른 전략을 구현한 팀이 서로의 결과를 교차 검증함으로써 편향 없는 비교 선택이 가능했습니다. 이런 체계적인 실험 설계와 검증 프로세스를 통해 신뢰할 수 있는 결론을 도출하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가 달성한 핵심 성과는 네 가지입니다. 첫째, Redis caching 도입으로 최대 백오십사 퍼센트의 성능 향상을 달성했습니다. 둘째, 모든 테스트 시나리오에서 영 퍼센트의 에러율을 유지했습니다. 셋째, 두 가지 caching 전략의 정량적 비교를 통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넷째, 금융권 특성에 맞게 데이터 정합성을 우선으로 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 얻은 기술적 insight입니다. 성능 대 정합성 간의 trade-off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미미한 성능 향상보다 금융 서비스 특성상 완벽한 데이터 일관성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구현 복잡도 측면에서는 단순한 설계가 장기적 유지 보수성과 안정성에 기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종합적인 observability 구축이 성능 최적화의 핵심이라는 것도 중요한 교훈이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단순한 기술 검증을 넘어 실제 금융권에서 직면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솔루션을 찾기 위해 다 함께 노력했습니다. Redis caching이라는 기술 자체도 중요하지만 금융권의 특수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최적 해를 도출하는 과정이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체계적인 접근 방식으로 기술을 탐구하며 비즈니스 가치 창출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Redis caching 전략을 통한 고성능 three-tier 금융 시스템 구축에 대해 발표한 위메이킷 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